현대자동차는 8일 동대문 디자인플라자에서 쏘나타 뉴 라이즈 출시 기념 행사를 갖고 본격적인 판매에 돌입했습니다. 쏘나타 뉴 라이즈는 한층 새로워진 외관과 완성도 높은 인테리어, 현대 스마트 센스, 원터치 공기청정 모드, 위치 공유 서비스 등 대폭 강화된 안전 및 편의 사양과 다이내믹한 주행 성능 등 풀 체인지에 가까운 변화를 가져왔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현대자동차 외장 디자인 실장 구본준 이사의 설명을 들어봤습니다.
시대가 변하면서 고객들의 관심도 많이 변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쏘나타를 사랑하시는 분들이 나이가 좀 지극하신 분부터 젊은 층까지 우리 대한민국에서는 그런 분들이 모두 쏘나타를 사랑하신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 측면에서 20, 30대 주 고객분들이 되시는 분들이 어떤 스포티한 감성 그런 것들을 만족시켜드리기 위해서 이번에는 후드, 펜더, 뭐 전면부의 전체적인 그런 프로파일, 그러니까 실루엣을 보다 더 스포티하게 그렇게 변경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1.6 터보와 2.0 터보 모델은 터보 전용 디자인이 적용되었고 2.0 터보에는 국산 중형 최초로 8단 자동 변속기가 탑재돼 가솔린 모델과는 다른 스포티한 성능을 가졌다는 평가입니다. 쏘나타 뉴 라이즈의 차명은 새로움을 뜻하는 new와 부상하다라는 의미를 지닌 rise가 조합된 것으로 주행 성능, 안전, 내구성 등 새로운 상품성을 가졌다는 의미라고 밝혔습니다. 쏘나타 뉴 라이즈의 외관 디자인은 지난해 11월 출시된 신형 그랜저에 이어 전면부의 wide cascading 그릴을 중심으로 힘있는 볼륨과 과감한 조형을 통해 기존 모델보다 훨씬 과감하고 스포티한 스타일로 재탄생했습니다. 현대자동차 국내 마케팅 실장 유창승 이사의 설명입니다.
전 이번 쏘나타 뉴라이즈를 통해서 신차급 외관 변경이 있었고 동급 내에서는 현대 스마트 센스 적용으로 최고의 안전성을 확보했습니다. 이러한 큰 변화에도 불구하고 저희는 기존 모델 대비 가격을 동결함으로써 주행차 시장의 새로운 바람을 일으킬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쏘나타 뉴 라이즈에는 철저한 리서치를 바탕으로 20대부터 40대까지의 젊은 세대가 가장 필요로 하는 안전, 편의 사양을 적극 채택, 최첨단 지능형 안전기술 현대 스마트 센스, 국내 최초로 적용된 원터치 공기청정 모드와 현대차에서는 처음 선보이는 내차 위치 공유 서비스를 비롯해 스마트폰 미러링크 및 애플 카플레이 등이 들어갔습니다. 쏘나타 뉴라이즈에 적용된 현대 스마트 센스는 차선을 벗어나지 않도록 제자리를 유지시켜주는 주행조향 보조 시스템, 차량 혹은 보행자와의 충돌이 예상되면 스스로 멈추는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 등 최첨단 주행보조 안전사양이 대거 포함되어 있습니다.
현대자동차 국내 상품실장 조선균 부장의 설명입니다.
쏘나타 뉴라이즈의 가격은 기본적으로 동결하고 상위 트림은 인하하거나 가성비 높은 신규 트림을 신설하였습니다.
또한 쏘나타 뉴 라이즈에는 버튼 하나만 누르면 실내 공기를 강제 순환시켜 미세먼지를 포집해 깨끗하고 상쾌한 공기로 만들어주는 원터치 공기청정 모드가 국내 최초로 탑재됐습니다. 원터치 공기청정 모드는 고성능 에어컨 필터로 2.5 마이크로미터 이하 크기의 초미세먼지는 물론 불쾌한 냄새를 유발하는 산성가스와 염기성 가스까지 흡착해 어린아이부터 노인까지 탑승자 모두가 항상 안심할 수 있는 쾌적한 실내를 만들어준다고 밝혔습니다. 이번에 출시한 쏘나타 뉴라이즈는 2.0 가솔린, 1.7 디젤, 1.6 터보, 2.0 터보 등 총 4가지 엔진 라인업으로 운영되며 연내 LPI와 하이브리드 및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 출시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쏘나타 뉴라이즈는 국산차의 문제점으로 지적돼온 차체 강성을 강화하기 위해 샤시계를 튜닝하고 언더커버 적용 부위를 확대하는 등 방청 성능을 한 단계 더 개선했다고 밝혔습니다. 고객 중심으로 다시 변신하고 돌아온 쏘나타 뉴라이즈. 치열한 국내 중형차 시장에서 신선한 바람을 불러일으키며 새로운 기준을 제시할 것인지 주목해봐야겠습니다. 교통뉴스 송수정입니다.
우주의 행성들은 자율주행을 합니다. 운전자 없이 시속 10만 킬로미터로 달리지만 오차는 없어야 하죠. 그곳에 생명이 있으니까요. 미래와의 조우 준비되셨나요? 현대모비스.